2024년 그 청룡의 해 화장대 가까이 꼭 놓아둘 게 있고요. 또 옷장 깊숙이 그 놓아두시게 되면 이때 그 집안의 그 돈복을 크게 그 끌어당겨줄 일종의 그 돈자석이 되어줄 그 풍수 방법이 있습니다. 이 내용 간단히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2024년 그 청룡의 해가 되면 그 돈복 터지는 기본 그 환경 가운데 이게 또 꼭 빠지지 않습니다. 바로 그 오행적인 그 접근입니다. 수생목이라고 하는 이 환경을 우리가 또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수생목이니까요. 오행요소 그 물과 나무가 등장을 합니다. 녹색은 그 나무의 속성을 갖습니다. 성장의 암시입니다. 돈복이 그 쭉쭉 그 발전하는 그런 그 암시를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용해는 그 여러분들께서 그 화장대라고 하는 그 특별한 지위의 그 공간을 최대한 그 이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이 공간에 그 10,000원짜리 그 지폐를 그 한 장 둠으로써 또 거울 앞에 그 확대 공간처럼 돈복의 그 확대를 또 크게 불러들이게 됩니다. 또 그 공간은 그 번영과 활력을 암시하는 녹색 지폐와 또 만나게 되면서 집안으로 또 더욱 재수 있는 그 돈복을 몰고 오는 그 부의 창출 공간이 되어줍니다. 마찬가지로 그 옷장에도 녹색 지폐의 그 암시가 돼주고 있는 그 10,000원짜리 지폐 한 장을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옷장의 그 상징 공간, 즉 돈복의 그 잉태 공간에서 크게 그 재물운의 기회를 또 넓혀주게 됩니다. 풍수적인 그 돈복 불러들이는 그 도움을 우리가 또 얻게 됩니다. 돈복이 막히고 또 정체가 될 그런 운들이 미리 그 해소되는 그런 그 풍수 효과도 또 거둘 수 있습니다. 환경과 사람 또 사용되어지는 그 풍수 매개품인 이런 녹색 지폐의 그 암시인 10,000원짜리 지폐, 이런 조화는 2024년 그 더 큰 그 행운과 돈복을 그 끌어당기기에 아주 그 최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청룡의 해에 이렇게 그 녹색 지폐가 또 만나게 된다면 이건 그 최고의 또 돈 부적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집으로 더 많은 재정적인 그 행운을 몰고 오는 그 돈복의 전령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화장대와 그 옷장 속에 그 녹색 지폐의 그 암시가 돼주고 있는 그 10,000원짜리 지폐를 활용하는 이런 간단한 또 풍수 방법으로 2024년의 그 행운과 돈복을 크게 그 대박 터지게 이끌어 보시기 바랍니다.